한국이 kf 이십일을 폴란드에 곧 수출할 예정이다. 한국항공우주산업 케이에이아이 이 폴란드와 한국형 초음속 전투기 kf 이십일 보라매 수출 협상에 나선다. 폴란드가 kf 이십일 사업 참여 의향을 보여온 터라 한국 폴란드 양국의 전투기 개발 협력이 더욱 심화될 전망이다. 십칠일 업계에 따르면 김재홍 케이에이아이 국제사업부장, 부사장, 은 십육일 현지 시간 폴란드 군사 전문지 디펜스 이십사, 디펜스 이십사와의 인터뷰에서 폴란드와 kf 이십일 협력에 관한 이야기를 밝혔다. 김 부사장은 폴란드에서 kf 이십일의 전망에 대해 우리는 다양한 협력 모델에 열려있다 며 kf 이십일 관련 폴란드 측 참여에 대한 폴란드의 비전을 알고 싶다고 말했다. 이어 폴란드가 프로그램에 참여하기를 원하는지, 일부 요소를 생산하기를 원하는지, 아니면 단순히 전투기 구입만 원하는지에 따라 사업 협력 규모가 달라진다 고 덧붙였다. 그러면서 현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폴란드의 kf 이십일 사업에 대한 관심이며 이와 관련해 폴란드 공군으로부터 이미 예비 정보를 받았다 고 밝혔다. kf 이십일은 케이에이아이가 오는 이천이십육 년을 목표로 개발 중인 첫 국산 사 점 오 세대 전투기이다. 인도네시아와 공동 개발 형태로 진행했지만 인니가 약속 개발 분담금 중 일부만 지불해 미납금만 일조 원에 육박한다. 인니 분담금 문제는 폴란드에서 해결해줄 것으로 보인다. 한국산 무기를 대거 구매한 폴란드는 kf 이십일에도 관심을 보여왔다. 폴란드는 분담금을 체납한 인니의 지분을 인수하고 이천이십육 년 시작되는 kf 이십일 블록 이 개발 사업부터 참여하길 바라는 것으로 알려졌다. 폴란드 최대 국영방산업체인 피지제트 세바스찬 흐바웩 회장은 지난해 한국 측이 kf 이십일과 같은 새로운 세대 전투기 연구개발 사업에 폴란드가 일정 부분 책임을 맡도록 한다면 영광일 것이라며 사업 참여 의사를 밝혔다. 이어 지난 사월 방한 때 kf 이십일 사업에 참여하고 싶다는 의사를 한국 측에 공식 전달했다. 한편 케이에이아이는 현재 에프에이 오십 전투기를 폴란드에 적시에 인도하는 데 전념하고 있다. 폴란드는 케이에이아이의 경공격기 에프에이 오십 사십팔 기를 구매했다. 올 연말까지 수출형 에프에이 오십 지에프 십이 기를 공급받고 나머지 삼십육 기는 폴란드 공군의 요구사항에 맞춰 성능을 개량한 에프에이 오십 피엘으로 납품받는다.
케이에이아이는 폴란드 민스크 공군기지에 기지사무소도 개소했다. 기지사무소는 바르샤바에 위치한 케이에이아이 현지사무소와 소통하며 폴란드로 납품될 에프에이 오십 사십팔 기에 대한 고객 기술 지원 업무를 전담한다. 민스크 공군기지 내 상주하며 스물네 시간 밀착 정밀 지원이 가능하다.